할렐루야. <clears throat> 매일예배 민수기 13장 25절에서 33절까지. 이 본문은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그들의 불신앙을 나타낸 게요. 그들의 불신앙. 예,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사건을 보더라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눈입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은 우리가 이제 성경을 가지고 읽고 해석을 하지만은 그 당시 왜 그들은 멍청한 대답을 했을까? 이는 우리가 지금 볼 때 그렇지만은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는가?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죠. 자, 본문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27절 28절. 자, 25절에서 27절 28절까지인데 27절 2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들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큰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그러나 이렇게 되는 것은 불신앙이 개입되는 거죠. 과연 우리는 그들을 볼 때 위협적이더라. 우리는 상대가 안 되더라. 그래서 그 가운데 믿음이라는 불신이 싹 들어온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현실에 보이는 장애물에만 볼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깊은 오묘한 진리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우리들이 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적인 타락한 증거라고 보면 되겠죠. 자, 30절. 자, 30절에 갈렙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앞에 백성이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다른 반대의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갈렙의 믿음은 하나님의 주신 성령의 믿음이라 할까요? 그래서 상황이나 환경에 고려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다는 것을 약속으로 취한 거죠. 우리가 이러한 약속으로 취한다, 믿음으로 취한다, 우리에게 그러한 것을 믿도록 하는 것이 말씀과 믿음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나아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31절에서 32절 이러한 불신앙의 오염이 전염병으로 확산이 되는 거죠. 전염성으로.
그와 같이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와서 그 백성을 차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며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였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약속 자체를 불신하고 거짓되게 선전한 죄입니다. 이는 단순한 비관적 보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불신한 죄이며 공동체의 불신을 퍼뜨리는 죄입니다. 단순히 자기 혼자만 그런 게 아니라 공동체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이러한 독버섯이죠. 마지막 33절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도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거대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우리의 처신이 초라해 보인다는 거죠. 즉 우리의 믿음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우리의 현실의 육신적인 모습만 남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불신앙이죠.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통하여 능히 할 수 있다. 하나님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극복한다. 이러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메시지란 말입니다. 이로 인한 불신앙과 자기중심적 시각과 두려움이 그들한테 결국 믿음이 없는 죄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똑같은 사실을 바라봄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온데간데 없이 현실의 눈으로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의 눈으로 이 사건을, 이 환경을 돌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